혼공 후트! 네, EBS 강사 하고 싶으시죠, 그죠? 저한테도 엄청나게 많은 디엠하고 이메일이 와가지고 EBS 강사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냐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은 저 말고도 합격하신 수많은 이제 EBS 강사분들이 계시겠지만, 저는 그래도 EBS 중학, 그리고 EBS 고등, 수능이죠. 그리고 EBSe, 그리고 나아가서 강남구청 인강 등등 이 모든 네 가지를 다 이제 한 번에 합격을 했었습니다. 한 번에 네 가지를 다 합격한 사람은 또 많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어떤 개인적인 경험의 교집합을 한번 오늘 다 썰로 풀어볼 테니까 정말 귀중한 정보가 되길 바라면서 선댓글 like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영상 출발! 자, 일단은 EBS 가장 많이 이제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어, 모집 시기를 몰라서 떨어지는 <laughs> 경우가 많습니다. 즉 아예 놓쳐버리는 거죠. 원서조차도 못 쓰는 겁니다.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때 특히나 매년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는 꼭 계속 확인을 해보세요. 그거 놓치는 것도 실력입니다. 너무 안타깝지만. 그러면 이제 공채가 이렇게 떠 있거든요. 공채 확인을 꼭 하세요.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자, 그리고요, 모집 분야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EBS 초등이 있고 중등 있고 EBS 고등, 이비에스 아이라고 합니다. 인터넷 수능 인강이고요. 그리고 이제 EBSe, E는 이제 영어 채널입니다. 이 네 가지 채널이 있는데 EBS 고교가 가장 많이 뽑습니다. 과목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티오가 가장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중학 같은 경우에 조심하세요. 가령 제가 중학교 영어 교사고 아, EBS 중학을 준비해야겠어 라고 했는데 웬걸 딱 들어가 보면 올해는 영어 안 뽑아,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학은 과목이 이렇게 널뛰기를 하니까 그거 반드시 티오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초등 같은 경우에도 대박입니다. 수학하고 과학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뽑았어요. 그래서 수학에 합격을 했어. 그래서 수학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 사정상 다른 <laughs> 과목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멘붕이겠죠, 그죠? 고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미리 아셔야 되고, EBSe 영어 채널은 과연 중학이랑 고등학교 영어 과목이랑 무슨 차이가 있나 이런 생각 가지실지 모르는데, 중학교랑 고등학교 채널의 영어는 아무래도 내신이라든지 수험에 좀 맞춰져 있습니다. 수험 강의에 맞춰져 있고, 이비에스 이도 그럴 강의가 있기도 하지만 영어 회화라든지 영어 뭐 쓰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 어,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영어로 이렇게 진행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좀 이제 보여주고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 어, 말랑말랑한 영어 있죠, 그죠? 실제로 쓰는 영어에 대한 그런 것들도 좀 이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것이 EBSe 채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응모 자격인데 응모 자격이 저 뽑을 때보다 조금 바뀌었더라고요. 짧게 정리해드리면 고등학교는 교사 경력 삼 년이고 학원 오 년이고요. 자, 그리고 초중학은 교사 이 년, 그리고 학원은 한 삼 년. 그리고 EBSe 채널 같은 경우에는 영어 교사나 강사 이제 삼 년 이상인데, 특히 어, 주목해야 될 거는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 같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하는 사람을 최근에 아주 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자기의 컨텐츠를 자기의 플랫폼에 한번 올려보고 한번 플랫폼을 운영해보는 거 어떨까요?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지원서 작성인데, 아, 자기소개서, 강좌 진행 계획서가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데, 특히나 강좌 진행 계획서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EBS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그 안에 내부 인원들은 굉장히 고민이 많겠죠. 그래도 더 회사를 잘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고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덜어주면 어떨까요? 가령 여러분들이 EBS 기존 강의를 좀 모니터링하고, 아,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발전적인 제안을 여러분들의 강좌 진행 계획서에다가 좀 녹여서 쓰면, 아, 이 사람은 이비에스에서 생각을 많이 했군, 아, 이런 강의는 정말 괜찮겠어 라는 게 훨씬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기존 강의에 대한 모니터링 발전적으로 좀 제언해 주시고, 가장 중요한 겁니다. 샘플 강의. 십 분짜리 강의인데 재생 가능한 동영상 올리라고 분명히 엠피포나 엠포비로 올리라고 했는데 다른 거 이렇게 줘가지고 이렇게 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거 기본적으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요 꼭 그 풀 메이크업하고 머리까지 다 해가지고 이거를 전문 스튜디오 가서 비싼 돈을 내고 꼭 찍어야 되느냐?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막까지 넣어가지고 떨어진 사람이 한 트럭이에요. 그러면 뭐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그 코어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필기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문제풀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문제풀이는 가장 쉬운 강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쌤, 저는 문제풀이를 더 잘할 수 있어요. 그거 말고요. 그냥 개념을 강의를 하세요. 가령 이제 뭐 투부정사 관계된 문제를 풀지 마시고 투부정사를 어떻게 가르칠 수 있을지 자신의 가르치는 철학을 십 분 안에 표현해 주세요. 십 분 안에 철학을 표현하려니까 미치겠죠. 그죠? 미쳐야 됩니다. 십 분 안에 그 집약된 시간 내에 개념을 표현하는 게 진짜 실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바로 영어 랩을 하고 팝송을 불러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뭐미? 라고 했을 때 좀 전에 했던 것 중에 to 뭐, to 뭐, to 뭐 이게 뭐라고요? 이게 우리가 알던 to부정사입니다. 라는 식으로 거꾸로 끄집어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는 이렇게 했었고요. 두 번째는 판서를 꼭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판서 약하신 분들 많은데 저도 좀 약한 편이긴 합니다만은 판서를 꼭 보여줘야 이 강사가 어떤 역량이 있는지를 알 수 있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판서하면서 말하는 거 있죠. 동시 판서라고 하는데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저 같은 경우에는 꼭 봅니다. 왜냐하면 그걸 보면 강사의 숙련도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판서를 꼭 연습을 많이 하시고 강의에 반드시 판서를 그래도 쭉 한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은 쭉 푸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의 내공이 있다 없다를 어, 보여줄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자기소개나 이렇게 뭐 이상한 농담 이런 거 없이 바로 그냥 본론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흡입력이 있어야 돼요. 요즘 학생들 집중력 그리 높지 않습니다. 유튜브 세대죠, 그죠? 일 분이 뭐야? 십 초, 이십 초면 그냥 채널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안녕하세요, 어, 따뜻한 봄이와 요런 말은 절대 할 필요가 없고 자기 이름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자기소개서 제출할 때 이름 다 적혀 있어요. 그냥 바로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세요. 기승 필요 없습니다. 전결이나 이런 데서 부분 따와가지고 바로 하이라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관심을 끌고 그 뒤에 이렇게 쭉쭉쭉쭉 이어나가는 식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거의 다 뺑뺑 도는 강의들이 많더라고요. 심사하는 사람들 생각해보세요. 이 십 분짜리 강의를 몇백 개를 봐야 되는데 얼마나 지겹겠어요, 그죠? 안 보게 되고 사람이니까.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흡입력 있는 강의를 어, 설계를 좀 잘 해라. 그러면 십 분 안에 충분히 강의를 어, 어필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샘플 강의 정말 중요하고요. 십 분 강의 정말 중요합니다. 거의 당락이 여기서 다 좌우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학벌, 스카이를 나와야 되느냐 이런 것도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강의, 강의 내공을 가지고도 충분히 승부수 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강의 준비 잘 하시고 어, 이런 강사는 정말 강의 스타일이 좋은 것 같다 싶은 이런 강의는 한번 직접 모사 강의도 해보시면서 그 중에 강점을 내 것으로 만드세요. 하지만 내 색깔, 내 철학은 분명히 강의에서 녹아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를 백 퍼센트 카피한 강의는 내 강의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철학, 가르칠 때 나는 이게 중요하다, 이게 과연 뭔지가 강의에 드러난다고 하면 이게 이비에스든 어디든 강의 오디션 보면 바로 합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든 EBS 강사가 되시려는 분들 응원하고요. 힘내시고 반드시 어, 합격하셔가지고 스튜디오 혹은 분장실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아는 척 해주세요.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홍고! 훗!